강병삼이 센터로 딱 나와가지고 딱딱 군무를 보여주는 장면 무척 인상 깊었거든요. 촬영하시면서 저 장면 어떠셨어요? 크리스마스 공연 장면.
어, 저는 영화 안에서의 에피소드도 있고 여러 가지 중에 저한테 되게 가, 가장 기억에 남는 시퀀스가 중간에 재즈풍의 크리스마스 캐롤이 나오면서 서로가 서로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해주는 장면이 있어요.
오, 네.
예. 미군이 기동이한테 귀마개를 선물해주고 관철이가 어, 경수한테 탭댄스를 선물해주고 판례가 제 아내를 찾아가서
네. 네. 아, 너무, 아, 네.
아, 아, 아.
아유, 판례 잘했어요.
예, 찾아가서 어, 까지 예, 찾아가서 악수를 하고 악수를 하고 <laughs>
예. 판례 잘했어요. 예, 예. 아, 저도 모르게, 야, 중계 카메라 끌 뻔했네요. 예. 오빠 너무 많이 얘기했어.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악수를 하고 어, 악수를 하고 <laughs> 즐겁게 산에 올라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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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님 땀이 쭉 나셨네요.
<laughs>
예. 예, 예, 부탁드립니다.
아, 예. 하여튼 그, 그 씬이 되게 음, 예, 서로에게 예, 선물들을 주는데요.
예. 서로에게 꼭 필요한 아주 감동적인 선물들을 주고받죠. 예.
예.
예. 판례 씨, 그럴 때 기술을 사용해야죠. 예. 댄스 기술 말고 다른 기술을 그럴 때 사용해야 돼요.
아까 그 기술을 예.
제가 너무 늦었네요.
예. 예, 예.
아, 어, 그런 의미에서 병삼이도 제가 어디까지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예, 예.
방금 그게 다 낚시입니다, 여러분.
예, 예, 예.
아, 예. 전혀 영화랑 상관없는 얘기였고요.
<laughs> 그래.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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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혼자 시나리오를 딴 걸, 딴 거 보고 오셨나 봐요.
그래서 저도 저, 어, 공연을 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이 친구들에게 어떤 좋은 정서를 전달해주고 싶어서 열심히 춤을 췄습니다.
예. <laughs> 예. 네.
예.
아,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깔끔한 마무리, 예, 선물 같은 포장 잘 된 마무리 감사드리고요. 우리 박해수 씨, 요 장면 정말.